반갑습니다. 한입거리로 쉽게 떠먹는 사주, 사주한입의 송재우입니다. 오늘 사주 영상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 사주한입이란 채널을 만들고 나서 약 170여 개의 영상을 올렸는데 많이 올렸죠? 정작 여러분들 앞에서는 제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고 어떻게 해서 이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게 됐는지에 대한 깊은 이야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따라서 오늘은 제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고 어떻게 해서 명리를 공부하게 됐는지 인생의 사주 명리 그 자체인 송재우란 사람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13년차 사주 명리 외길 인생 송재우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사주를 주제로 유튜브를 하고 있긴 한데요. 단순한 크리에이터가 아니라 사주 명리학을 상업적으로 쓰는 명리학자입니다. 사주 명리학을 가르치는 강의도 하고 있고, 사주 명리학을 가지고 상담도 하고 있고, 사주 명리학으로 책을 써보기도 했고, 교보문고에도 팔아요.
<laughs> 전문가로서 경력을 계산해 본다면 어느 정도 됐을까요?
사주 공부를 처음에 시작한 나이가 29, 다른 역학인들에 비해서는 되게 이르게 시작한 편이거든요. 보통 시작하면은 은퇴 직전에 막 50대 중후반에 시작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좀 이례적이죠.
진짜요?
20대 말에 시작했다는 게. 연차로 따지면 13년이 됐고요. 직업적으로 사용하게 된 거는 지금 8년차가 됐습니다.
선생님께서 처음부터 이렇게 사주명리 전문가의 길을 걷게 될 거라고 계획하신 거는 아닐 것 같아요.
아유, 뭐 거창한 건 아닙니다. 뭐 어떤 역학인들 보면 하늘의 뜻을 소명을 하고 막 그러신 분들 많은데 전 그런 거하고 거리가 멀고요.
네.
사실 명리에 뛰어들기보다 삶에 대한 고민이 좀 많긴 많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삶에 의문이 든 게 사회생활 시작해서였습니다. 제가 좀 사회생활 일찍 시작했는데 한 직장에 1년을 넘게 다닌 적이 없었어요. 어떤 업무적인 문제가 아니었어요.
네.
잘한다 내지는 최소한 어디 가서 얘가 못하진 않는다. 그런데 늘 하나같이 똑같았던 게 그 일을 하는 업장의 사람과의 마찰이었어요. 내가 뭐가 문제가 있길래, 문제가 있으니까 반복적인 결과가 나온 거죠.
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내가 이게 내 갈 길이 아닌 건가? 그러다가 사주라는 거 예전부터 듣긴 했었죠. 근데 사주라는 걸 가지고 그 사람의 적성과 진로 앞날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태어난 시점 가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다고? 그 사람의 앞날을 알 수 있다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부분에서 내가 재능이 있구나. 상업적으로도 이게 경쟁력이 있구나. 사람들이 많이 찾는구나. 그래서 직업으로까지 발전을 하게 된 거죠.
이 촬영 중간중간 쉬는 시간마다 사실 선생님이 사주 얘기를 안 하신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1분 1초도 쉬지 않으세요. 이분은 그냥 사주에 미쳐 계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고등학생 때부터 저는 명리 쪽으로 진로를 계획하셨다고 생각을 했어요. 대학교에서 그러면은 20대 말에 공부를 하신 건가요?
아, 그건 아니에요. 처음엔 저도 이 도제식으로, 그러니까 현업에 있는 역학인의 밑에서 배웠죠. 지금은 학원식으로 많이 바뀌었지만 제가 공부할 때만 하더라도 도제식 강의가 되게 많았으니까 다양하게 공부를 했죠. 사설학원에서도 배웠고 뭐 평생교육원에서도 배웠고, 그러다가 사주명리학이 대학교 과정도 있다고?
석박사 과정도 있다고? 석박사 논문화돼 있다는 건 누구든지 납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전개를 하는 거니까 그런 쪽에서 좀 연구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학위 과정을 밟게 된 겁니다.
계속 도전을 또 해오고 계시잖아요.
아, 이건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았는데, 제가 현장 강의도 하긴 하는데 현장 강의 이전에 온라인 플랫폼으로 포에잇클래스라고 사주 명리학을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저는 그 틀에 갇힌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사주 명리학을 한다 그럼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갖는 편견이 무속과 동일시예요. 사주 봐준다고 하면 너 무당이냐? 뭐 작두타냐? 고정관념을 좀 부시고 싶었어요. 어떤 도전을 했냐면 과연 정형화해보면 어떨까? 뭐 시원스쿨?
네.
야나두? 유명한 영어 사이트들이죠. 단시간에 온라인에서 실력 있는 강사들의 체계적인 수업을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들을 수 있다. 그걸 한번 벤치마킹을 해보자. 어려운 사주 명리학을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강의당 10분 안팎으로 만들어서 한번 체계적으로 한번 쫙 깔아보자. 그렇게 만든 게 포에잇클래스. 당시에는 사주에듀였어요. 역시 제 예상대로 수강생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laughs> 이게 사주 공부를 하는 건지 공무원 시험을 치는 건지 모르겠다고. 그만큼 이 커리큘럼이 딱 체계적으로 순서대로 딱딱딱딱 있어요. 6파트 180강의. 뭐 온라인 강의라는 사람은 제가 처음이 아니지만은 그렇게 정형화하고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깊게 시도한 건 제가 한국 최초가 아닌가 싶습니다.
선생님의 수업을 들었었던 분들, 명리학자라든지 아니면 역술가가 되신 분들도 꽤 많으시겠어요.
060이라고 해가지고 사주 명리학 전화 플랫폼에 상담사를 배출하기도 했고, 그리고 그게 아니라 개인 영업을 하시는 분들, 현재에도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기는 해요. 그리고 취미로 한다고 해서 무조건 취미로 끝나는 게 하다 보니까 내가 이거 재능 있어서 잘할 것 같다, 더 알고 싶네, 그런 분들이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또 있고요.
강의뿐만 아니라 상담도 많이 하셨습니까? 야, 나 진짜 전문가 같아서 기분 째진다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가 언제 있었는지도 궁금합니다.
명리학자라는 거는 사실 미용실 성형외과랑 똑같아요.
오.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손님이 손님을 데리고 오고 학생이 학생을 데려오는 대표적인 업종이 명리학계예요. 저한테 상담받은 한 명이 115명을 데려온 적도 있었어요.
인센티브 뭐 주셨나요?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아, 네.
선생님이 가장 맞는 말씀을 하세요. 이런 말을 들을 때 보람을 느끼고, 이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 사주 자체를 되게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니까. 다른 사람하고 얘기하면 그걸 못 받아들이는데 저랑 얘기하면 이 사람이 사주를 인정하는 거예요. 말이 되는 얘기를 하니까.
그쵸. 논리적으로 설명해 주시니까.
그런 데 있어서 자기 확신을 느끼고 제가 직업으로 써도 된다고 확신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처음에 저도 사설학원에서 배웠는데 당시에 뭐 단체 수업을 들었어요. 같은 클래스에서도 송재우가 사주를 제일 잘 본다, 잘한다고 다른 사람들이 얘기는 하는데 내가 과연 실전에 뛰어들면은 통할까? 궁금하잖아요. 저는 1년차 때 5년차 된 사람을 가르쳐 본 적이 있어요. 1년 된 아마추어한테 5년 된 현업을 배우겠다고 온 거예요. 왜? 자기보다 사주를 잘 보니까. 확신이 든 거예요.
통하겠구나, 상업적으로 먹히겠구나. 그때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독립을 한 거죠.
보람을 느낄 때는 언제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해주는 조언을 듣고 그 사람이 어떤 좋은 선택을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었을 때, 대표적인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은 자기가 살 이유가 없는데 자기 팔자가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돼서 죽기 전에 내가 왜 인생을 이렇게 살아왔는가 그거를 납득하고 죽겠다고. 그 사주 보러 온 사람도 당황하죠. <laughs> 나 마지막으로 사주 상담하고 나서 죽으러 가겠다는데, 팔자를 보니까 운세를 보니까 아, 이런 부분에서 왜 힘들 수밖에 없었구나, 이런 부분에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구나, 이걸 납득시켜줬어요.
그니까요.
그것도 이 사람이 듣는 태도도 되게 달라지고 한 두 달 있어서 또 온 거예요. 안 죽고 온 거죠. 아, 그때 많이 느꼈어요. 아, 내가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이 사람의 삶을 좌지우지할 수 있구나. 그러니까 말 한마디라도 되게 책임감 있게 해야겠다. 단순히 결과만 일러준 게 아니라 방법적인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컨설팅이죠. 그런 걸 해줘가지고 그 사람이 선생님 이번에 선생님 말대로 했는데 잘 됐어요. 그건 좋은 소식이 올 때 보람을 많이 느끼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떤 분야든 제 상담을 듣고서 그 사람 삶이 구체적인 변화가 있을 때, 그것도 좋은 쪽으로 변화가 있을 때, 그럴 때 직업적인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저는 명리학을 통해서 각자 여러분들이 삶이 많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각자의 삶은 되게 다른데 돈을 많이 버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고 돈을 못 벌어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할 수도 있고, 어느 쪽이든 이 한 가지를 가져가면은 여러분들의 삶이 행복하고 가치 있고 보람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믿거든요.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그래요. 사주한입이란 게 이름 그대로 한입거리 가볍게 접근하셔서 너무 심각하게 깊게 생각 안 하더라도 명리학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좀 삶의 관점이 달라지고 좀 더 깊은 공부를 통해서 자기 삶에 명리학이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또 직업적으로 쓸 수 있도록 그런 목적을 이룰 수 있게끔 만든 게 이 사주한입이라는 채널입니다.
그러면은 선생님께서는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은?
사회 문제를 많이 해결하고 싶어요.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은둔형 외톨이. 일본에서 히키코모리라고 하죠. 다 큰 성인들이 방 밖에 나오질 않는 거예요. 사회적 교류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사람마다 자기 쓸모가 있단 말이에요. 가치가 있고. 근데 학교에서는 공부만이 답이라고 가르치거든요. 공부에 재능이 없는 친구들은 자기가 쓸모없는 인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개인적으로도 불행한 건데 사회에 있어서 국가적인 낭비가 크죠. 저는 사주명리학이 이분들의 각자의 쓸모를 발견하고 자기 가치를 자기 인생에서 발견할 수 있고 그럼 행복하게 살 수 있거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주에 미쳐있는 사주 그 자체 송재우의 사주한입 이 유튜브 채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평상시에 명리학이란 거에 관심은 많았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뭐부터 배워야 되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막 인터넷 검색도 많이 하지만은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이게 믿을 만한가? 이런 신빙성에 대한 의구심도 많으실 거고요. 그런 분들이라면은 이 명리학을 전문적으로 수련하고 제자도 양성을 많이 해보고 무엇보다도 학사, 석사, 박사를 모두 명리학으로 전공한 게 흔치 않습니다.
네.
그 분야만큼은 정말 미쳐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많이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주에 대한 강의 말고도 심리 분석 면에 있어서 사주 명리학만큼 좋은 공부가 없거든요. 사주 명리학은 사람을 51만 8,400가지로 분류한 공부예요. 그만큼 그 경우의 수라든지 섬세함이 다른 서양의 지능검사, 심리학 검사에 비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우신 분들도 상담에 임해 주시면은 인생에 있어서 많이 힘든 부분을 해결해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재밌어요. 우리 삶의 관점을 바꿔주니까. 이번 영상이 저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를 좀 한 시간이었고, 여러분들이 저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말하게 돼서 되게 재미있었고 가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한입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의 사주한입의 송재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